자, 지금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어, 파워포인트의 기능만 가지고 할 수는 없고요. 지금 보고 계신 약간의 인프라가 조금 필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인프라 같은 경우는 네, 여기에서 지금 보고 계신 네, 여기에서 펜 기능들을 지금 사용을 해야 된다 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펜 기능들을 사용을 할 때 지금 보고 계신 이 노트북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삼성의 여기서 노트북 펜, 여기 펜 기능들이 되는 그런 노트북이 있고 태블릿을 지금 사용할 수 있고, 자, 별도의 전문 네, 여기에서 판서를 하는 그런 타블로이드를 지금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자, 또 하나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들을 듀얼 스크린으로 좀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리하시겠죠. 자, 이 부분들, 자, 하드웨어의 듀얼 스크린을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세팅을 하는 준비가 사전에 좀 필요합니다. 자, 우리 듀얼 스크린을 쓰게 되면 훨씬 더 편안하니까요. 자, 듀얼 스크린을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두 개의 스크린이 유선으로 지금 연결되면 편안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 있죠. 지금 여기 있는 이 노트북, 이 노트북과 그리고 여기에 있는 태블릿. 그러니까 노트북 같은 경우는 펜이 지금 예를 들어서 없는 상황이고 태블릿은 지금 펜이 지금 있는 상황이고, 자, 그럼 이 두 부분들 자체가 여기에서 무선으로 지금 연결되면 좀 편안할 거잖아요. 자, 이 부분들 자체는 일상적으로 이 부분들이 여기서 윈도우의 상황이고 여기 있는 것이 그냥 일상적인 안드로이드 태블릿인 상황을 가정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을 여기에서 애플의 생태계에서도 유사한 기능들은 당연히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세팅은 양쪽에서 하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피씨 또는 노트북 상황에서는 앱을 깔아줘야 됩니다. 자, 여기 앱이 여기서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에도 앱을 지금 깔 수 있게 돼 있는데, 여기 보통 맨 밑에 보면 검색 이렇게 있으잖아요. 이 검색에서 스토어 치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라는 것이 나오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지금 실행을 하시고, 자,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네, 그러니까 두 번째 있는 세컨 스크린이라는 부분들을 검색해서 세컨 스크린 이렇게 한번 쳐보시면 세컨 스크린이 나오고 그 부분들을 여기에 노트북에다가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노트북에 지금 설치를 하시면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 세컨 스크린, 자, 이 부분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실제 이 노트북에서 이 세컨 스크린을 가지고 실행을 해서 보시고 나면, 자, 그러면 여기에 이 태블릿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태블릿 상황에서는 우리 지금 여기에 태블릿 화면이 있잖아요.
또는 여기 어, 우리 핸드폰의 화면, 자, 안드로이드 기준에서 위에서부터 쭉 이렇게 이렇게 긁어서 내려오시면 거의 설정하는 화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설정하는 화면, 이 설정하는 화면에서 보시면 여기에서 첫 번째도 있고 뭐 두 번째도 있을 수 있는데 옆으로 이렇게 해보시면 여기에 세컨 스크린 이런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세컨 스크린이 있으면 이 부분들을 딱 클릭하셔가지고 활성화시키시면 같은 여기 와이파이 네트워크에 있다는 전제에서 같은 와이파이 네트워크가 있는 그 상황에서는 여기에서 두 개의 이 디바이스가 하나로 합쳐집니다. 자, 그러면 이게 옆으로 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 무엇이 필요하냐? 네, 원래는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깔지 않아도 되는데 버전 문제 때문에 깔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 기본적으로는 파워포인트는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오피스에 여러분들이 보통 쓰는 것들은 뭐 이천십육 버전, 자, 우리 지금 여기 이천이십 뭐 이 년, 이천이십삼 년, 자, 우리 이때 지금 이미 지금 몇 년이 지금 지난 거예요. 자, 최신 버전을 써야 되는데 최신 버전은 여기에서 이 오피스 삼백육십오 버전. 최신 버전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 학교에 이미 있습니다. 다만 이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피스 여기서 이천십육이 있다면 이것을 삭제를 하고 이것을 다시 깔아야 되는데 하나 조금 처음에만 번거로우신 게 오피스 삼백육십오에 대한 계정을 등록하셔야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의 여기 제주대학교의 소속원들이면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무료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내가 여기에서 새로운 계정을 지금 한번 등록을 해야 되는 과정이 있다. 자, 이 부분들이 조금 번거로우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지금 사용하시게 되면 오피스에 있는 여러 가지, 그러니까 워드나 엑셀, 파워포인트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더불어서 어떻게? 네, 원드라이브를 여기에서 일 테라바이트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내가 여러 군데 여기에서 연구실에서도 작업을 하고, 아, 그리고 별도의 어떤 여기 실험실에서도 작업을 하고, 아니면 다른 외부에서 작업을 하고 세 군데에서 작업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내가 노트북을 늘 갖고 다니지 않으면 파일이 나와 함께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내가 서로 다른 장소에서 작업을 하더라도 여기에서 있는 데이터들 자체가 클라우드로 다 올라와 있으면 그것이 어떻게 원드라이브로 네, 올라와 있을 거라는 거죠. 자, 지금 이 부분들을 어떻게 지금 설치를 할 수 있느냐? 네, 여기에서 포탈 지금 화면입니다. 자, 포탈 하단에 보시면 여기에서 보면 포탈에 스쿨 서비스라는 부분들이 있고 하단에 오피스 삼백육십오 인증이라는 부분들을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오피스 삼백육십오 인증. 자, 이 부분들을 클릭하시면 여기에서 오피스 삼백육십오 인증하고 계정을 만드는 부분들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이전에 이미 계정이 있으셨다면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고, 자, 그렇지 않은 경우에 있어서는 한번 가입하시는 요거 한 번만 딱, 네, 번거롭습니다. 자, 이 부분들을 지금 인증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과 말씀 나눈 것처럼 우리 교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에서 오피스 같은 경우는 정품으로 무료로 지금 사용하실 수 있는데, 자, 이것이 어떻게 인당 다섯 개 디바이스까지. 자, 그러니까 이 부분들 자체를 노트북이 내가 연구실에 있는 여기에서 데스크탑 피씨, 노트북 일, 노트북 이, 네, 이렇게 해서 세 대, 네, 또는 태블릿 네 대 이렇게 하더라도 전혀 인증과 관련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안 생긴다는 거죠. 네, 여기 한 대를 살 때마다 하나의 라이센스를 사야 되는 것이 아니고 라이센스가 무료고 다섯 대까지는 또 무료고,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원드라이브가 일 테라바이트까지 무료이기 때문에 네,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 인터넷이 연결이 된다는 전제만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일하는 부분들을 원드라이브에 다 올려놓고 네, 그리고 공유를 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 피씨에서 작업을 하고 있던 상태에서 저장을 하면 저쪽의 노트북에서도 네, 최신 파일들을 계속 열어서 볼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우리의 교안이 되는 거죠. 자, 우리의 교안과 관련되는 부분들이 우리가 약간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하나가 있어요. 자, 교안의 컨텐츠를 바꾸실 필요는 없는데 교안의 레이아웃을 네, 바꾸실 필요는 있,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전체 화면, 여기서부터 여기에 있는 이 전체 화면은 네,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하나의 파워포인트를 지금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지금 여기에서 보시는 네, 보통 사람들이 편안하게 느끼는 네, 여기 우측 하단에 동영상이 지금 들어가고 있으니까 우리가 컨텐츠를 쓰는 면적들이 좀 줄어들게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우리 사 대 삼 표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와이드 스크린으로 좀 변경을 해두면 전체적인 컨텐츠를 네, 좀, 어, 사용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여유 있는 공간들을 확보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부분들을 네, 바꾸고 나면 전체 있는 부분들을 네, 한꺼번에 좀 움직여야 되는 그런 좀 번거로움이 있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적으로 우리가 파워포인트로 뭔가를 만들고 그리고 그것들을 에이포로 출력을 하고 이런 부분들은 사 대 삼 사이즈로, 하지만 프레젠테이션 같은 경우는 와이드 스크린으로 지금 움직이게 되는 거죠. 자, 보시면 전체 제작 프로세스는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이제 우리가 파워포인트가 있잖아요. 이 파워포인트가 있는데 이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서 지금 이 파워포인트에 이제 강의를 하게 될 거라는 거죠. 자, 이 강의를 하게 되고 이 강의를 할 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동영상도 집어넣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판서도 하고 이런 액티브한 네, 그런 강의들을 만들게 되고, 자, 그렇게 되면 이 만든 걸 가지고 두 가지 산출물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부분들 하나는 네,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이 동영상을 가지고 배포를 하게 되고, 근데 배포를 할 때는 앞에 우리는 지금 피피티를 지금 갖고 있었는데 이 피피티를 가지고 동영상이니까 아마 엠피포 파일 같은 것들을 만들었을 것이고, 자, 그런데 이 피피티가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알고 계시죠? 원래 우리 원본 피피티가 있었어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피피티. 자, 아무것도 필기가 없는. 자, 그러니까 누가 필기를 해야 되냐? 학생이 이제부터 필기를 해야 되는. 자, 원본 피피티가 있으니까 이것을 피디에프로 지금 변환해서 배포를 하게 되면 학생들이 그 위에다가 판서를 따라서 할 수 있겠죠. 자, 또 하나의 피피티는 우리가 피티를 했던 피피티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부분들이죠. 자, 여기에서는 이런 식으로 네, 여러 가지 저의 판서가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 부분들을 피디에프로 변환을 해서 여기에서 배포를 하게 되면 이 내용과 관련되는 부분에서 혹시 본인이 여기에서 정보에 대해서 귀로는 듣고 눈으로는 봤지만 직접 네, 글씨로 확인하지 못한 부분들을 간접적으로 recheck을 할 수도 있고 여기 교수자가 강조한 부분들이 어떤 부분이었는지 자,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전체적으로 이 부분들의 프로세스들을 한번 보시면 네, 여기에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첫 번째, 이 파워포인트와 관련돼서는 네, 슬라이드가 사 대 삼으로 되어 있었던 부분들을 와이드로 변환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고, 자, 여기에 피피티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lecture를 같이 하는 이 상황에서는 뭐를 해야 되냐면 녹음과 녹화를 해야 되고, 그리고 펜판서 기능. 자, 그러니까 이때 하드웨어적인 그런 지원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배포를 할 때는 여기에서 파워포인트 상황에서는 비디오 만들기라는 기능들을 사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원본, 그리고 여기에서 어, 원본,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의 피피티를 피디에프로 지금 변환을 하고, 네, 그러면 학생들에게 노트, 네, 원본, 그리고 피티 본 두 가지의 피디에프를 전달을 하고, 그리고 엠피포를 전달하고, 자, 이렇게 해서 학생들과 우리가 face to face로 네, 만나고 있지는 못하지만 가능하면 여기에 수업 전에 단계, 네, 노트를 줘서 수업 중의 단계 동영상을 수업 후에 확인할 수 있는 거 피티본을 줘서, 그래서 입체적으로 네, 네, 제한적이긴 하지만 강의를 지금 구성할 수 있지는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